안녕하세요. 추세추종티비입니다. 십이월 팔일 금일 상승한 종목들 중에 어, 향후 성, 상승 여력이 크고 재무가 우량한 종목들 위주로 예, 정리를 해봤습니다. 예, 총 십, 열아홉 개 종목이고요. 옆에 테마별로 정리를 했고 어떤 종목인지도 간단하게 체크를 해놨으니까요. 어, 시작 화면을 어, 캡처해 주시고요. 어, 바로 설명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 종목은 유에스티입니다. 예, 그 제강 관련된, 철강 관련된 종목인데 이차전지 분리막을 개발했다는 내용으로 오늘 상한가를 갔습니다. 거래대금은 백사십칠억이고요. 시가총액은 구백십오억. 예, 재무적으로도 실적이 괜찮은 회사이기 때문에 이런 바닥권에서 첫 상한가는 좀 관심 있게 볼 만한 종목이고, 내일도 어, 변동성을 좀 활용해 본 만한 종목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휴맥스 홀딩스인데요. 예, 자회사 어, 휴맥스 모빌리티가 천육백억 투자를 받았다는 내용으로 바로 상한가로 갔고, 거래대금은 장 초반에 바로 상, 상한가를 직행했기 때문에 삼십육억밖에 안 나왔습니다. 시가총액은 오백육십오억의 어, 시총이 작은 회사고요. 어, 영업이나 실적적인 부분은 그렇게 특별하게 볼만한 내용은 없는데 그런, 어, 휴맥스 모빌리티에 대한 기대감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예, 다음은 예, 자율주행 관련된 스마트카 관련된 부품을 생산하는 엠디에스 테크인데요. 오늘 십팔 퍼센트 가까이 올랐고 거래대금 칠백억 많이 나왔죠. 시가총액은 천육백오십억이고요. 어, 지금 당장은 실적이 좀 약하지만 향후에 이런, 어, 스마트카 관련된 종목들의 실적이 또 기대되는 부분이 있어서 계속 이쪽 섹터는 예, 각광을 받는 섹터이고요. 다음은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던 쏘카인데요. 쏘카 같은 경우가 바닥권에서 일 중, 이 중, 삼 중 바닥을 만들고 전 고점을 돌파했기 때문에 이것이 바로 그 혼마가, 혼마 문해이사가 얘기한 삼천형을 돌파하는 이 적삼병이 나오고 상승을 하는 아주 교과서적인 상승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어서 향후에도 좀 기대가 되는, 어, 종목이 되겠습니다. 어, 다음은 대유라는 종목인데요. 농업 관련, 비료 관련 종목인데, 어, 라인게임즈에 한 삼백오십억 정도를 투자했고 그 회사가 곧 상장에 거래대금은 어, 무려 천억이나 나왔네요. 거래대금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나왔고요. 시가총액은 천억입니다. 그러니까 네이버 라인게임즈에 삼백오십억 투자한 게 아마 적어도 몇 배의 뻥튀기는 나올 텐데 시가총액이 천억이니까 이런 종목들은 충분히 어, 상승 여력이 있어 보이고요. 다음은 엔비티입니다. 어, 웹툰 관련해서 모바일 그런 포인트 같은 것들을 네이버에서 제공해주고 이러면서 웹툰 관련주로 정리가 돼 있고 NFT 쪽하고도 연관이 되어 있는데요. 시가총액은 현재 천이백억 정도 되고 어, 최근에 거래, 거래량이 많이 붙으면서 어떤 상승 흐름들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다음 제가 이 차 상승 여력이 있는 종목들로 어, 네 개 종목을 엮어봤는데요. 제가 항상 얘기하는 종목들이죠. 이렇게 크게 한번 상승했다가 다시 한번 상승을 노려보는 종목들, 비슷한 패턴으로 공구우먼, 노터스, 실리콘투, 모아데이타가 정말 어, 하는 일들은 다 틀린데 패턴들은 다 똑같습니다. 아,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같이 모아놓고 어, 어떻게 움직이는지 비슷한 패턴을 움직이기 때문에, 아, 솔리드를 눌렀네요. 예. 그 비슷한 패턴들로 다 움직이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이 네 종목들은 항상 같이 놓고 보면서 그 흐름이 동조화될 가능성을 보고서 공략을 해야 되는데요. 공구우먼 같은 경우는 어제 상한가를 갖고 오늘도 십이 퍼센트나 상승을 했고요. 마찬가지로 비슷한 패턴을 보이는 노터스도 어, 비임상, 동물 임상 관련된 종목인데 어, 최근에 이틀 연속 예, 양봉을 뽑아내고 있고요. 실리콘투도 어제 강했고 오늘은 예, 상승은 했지만 약간 음봉형 상승, 어, 음봉을 만들면서 상승을 만들었지만 어쨌든 얘네들은 같은 어, 패턴의 흐름을 갖고 가는 종목으로 함께 지켜보면서 매매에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파이브지 관련해서 쏠리드, 어, 인빌딩 중계기, 그러니까 파이브지가 간섭되는 것들을 이제 빌딩 안에서 중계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인빌딩 중계기를 만드는 곳인데, 쭉 하락하다가 최근에 이제 파이브지 관련 섹터들이 어, 부각이 되면서 지금 상승을 시작하는 초입인데, 또 이 실적적인 측면에서도 어, 계속 증가하고 있고 내년에 또 파이브지에 대한 기대감들이 더 많기 때문에 어, 쏠리드나 에이치에프알, 그 다음에 이노와이어리스 이런 종목들은 파이브지 관련해서 어, 지켜볼 만한 섹터고, 지금 전체적인 기, 기존의 주도주 섹터들, 어, 이 차 전지나 반도체 이런 것들이 굉장히 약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대안으로 지금 뭐 네옴시티도 다 죽고 이런 상황에서 파이브지 섹터가 좀 부각이 될 가능성이 어, 많아 보입니다. 그래서 쏠리드, 에이치에프알, 그 다음에 이노와이어리스 이런 종목들은 좀 눈여겨볼 만하고요. 다음은 이제 반도체 섹터인데요. 어, 반도체 효율을 좋게 해주는 소재를 만드는 저스템이라는 회사가 시가총액은 육백팔십오억인데 어, 최근에 거래대금 많이 붙고 있고 오늘 양음, 양의 패턴으로 올라오고 있는데 오늘 이제 음봉으로 조정으로 끝났고요. 어, 시가총액 대비해서 오늘 한 삼백팔십억 정도 거래대금도 많이 나왔고 재무적으로도 어, 좋습니다. 사백오십억 매출, 올해는 오백오십억 매출, 영업이익도 한 백억대 나오는 알짜 회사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부담 없이 시가총액 육백팔십오억이면 충분히 한 천억 이상까지도 거래해 볼 만한 종목이고요. 반도체 장비주 에이피 시스템이 예, 금일 한 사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 이 종목도 어, 시가총액은 한 삼천억 정도 되는데 올해 당기순이익이 한 육백육십억 정도, 그러니까 피이알로 따지면 다섯 배가 안 되는 종목이고 크게 오른 바가 없고 바닥권에서 이제 갓 상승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어, 큰 변동성이 있는 종목은 아니지만 실적 종목으로 어, 보실 만한 종목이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이제 핀테크 종목이자 엔에프티에 대해서 어, 다양한 일을 하고 있는 핑거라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도 이제 바닥을 찍고 최근에 상승 흐름들을 연출하고 있는데 NFT 쪽 내용은 계속 좀 부각이 될 내용들이 많고요. 주봉상으로 봐도 이제 상승 초입이기 때문에 시가총액 천이백억대이고 어, 아직 뭐 실적적인 부분에서는 크게 어, 주목할 부분은 없지만 NFT 기대감으로 꾸준히 거론되는 종목이어서 어, 매매에 참고해 볼 만한 종목이고요. 다음은 이제 어, 이노룰스라는 이 디지털 전환, 기존에 이제 어, 어떤 회사들의 디지털 전환하는 어떤 역할을 하는 또 에이아이 또 관련된 종목이기도 한 이노룰스가 시가총액 육백오십억이고 어, 매출과 이익도 성장하는 또 어, 시대의 어떤 트렌드에 맞는 종목이기 때문에 쭉 하락하다가 지금 오늘 빨간색 화살표는 이십 일간의 고점을 돌파했다는 신호이기 때문에 충분히 매수 관점에서 어, 접근해 볼 만한 종목이 되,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름은 알피바이오인데 바이오라기보다는 이 제약 관련 종목으로 연질 캡슐을 만드는 종목인데 시가총액은 천이십억이고 어, 영업이익이 올해 백삼십칠억 나오고 계속 성장을 하죠. 왜냐하면 이제 모든 약에 기존 타입보다 연질 캡슐 약이 흡수가 빠르다 보니까 그런 내용들이 좀 부각이 되고 있고요. 여기 지금 이런, 어, 박스권을 돌파하는 흐름을 만들기 직전이기 때문에, 어, 지금보다는 아예 돌파했을 때 돌파해서 한 만 삼천 원 정도를 이 근방까지, 그러니까 만 이천팔백 원을 뚫, 뚫어주는 모습이 나오면 그때부터 본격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으로 보고, 어, 지금도, 어, 실적이 탄탄하고 실적 대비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충분히 공략해 볼 만한 종목이 되겠고요. 어, 친환경 관련해서 수소 발전과도 연결이 돼 있고, 어, 발전 관련해서 뭐 친환경 발전하고도 태양광이나 뭐 풍력하고도 관련이 되어 있는, 어, 친환경 발전 관련 일봉상으로도 아주 거침없이 상승을 하고 있는데, 이런 종목들은 좀 관심을 가지고 이십일선에 안착하는 모습을 보고서 공략을 해볼 만한 종목이다. 시가총액이 칠천육백억이고 올해 단기 순이익도 한 오백억 정도 나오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네, 마지막입니다. 아, 잉글우드랩이라는 화장품 관련 종목이고요. 어, 완전히 바닥권에서 지금 화장품 섹터들이 강하다 보니까 오늘 삼 퍼센트 올랐고 거래대금도 이십사억, 크게 주목받는 종목은 아닌데요. 어쨌든 화장품 섹터가 지금 순환해서 상승하는 중에 이제 갓 이십 주선에 고개를 내민 종목이고 시가총액 구백삼십사억, 어, 작년에 당기순이익이 한 백오십억 나왔고 올해 같은 경우도 칠십억에 한 팔십억 정도, 어, 당기순이익을 내고 있으니까, 어, 미국에서, 어, 미국의 현지에서 오이엠으로 생산하는 좀 특이한 종목인데, 이런 종목도 오늘 상승하면서 주봉상 돌파를 했던 모습 확인해 보시고 화장품 섹터에서 관심을 가져볼 만한 소-, 종목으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네, 이상 마치겠고요. 네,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